아르케랜드! 수상할 정도로 SRPG에 진심인 즈롱게임즈가 랑그릿사 이후 선보이는 신작 SRPG인데요. 지난 10월 진행한 CBT 당시 광고를 위해 아르케랜드를 미리 플레이해볼 수 있었고 SRPG 특유의 재미를 잘 살린 그 게임성 덕분에 꽤나 재밌게 즐긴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2월 7일 아르케랜드가 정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함에 따라 그 재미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죠. 아, 그래서 갓게임이냐고요? 재미가 있기는 한데 뭔가 아쉽단 말이죠. 정식 출시된 아르케랜드, 과연 어떤 게임이었을까요? 정말 잘 뽑힌 비주얼! 아르케랜드의 장점이라고 하면 뭐니뭐니 해도 잘 뽑힌 비주얼을 꼽을 수 있습니다. SRPG라는 장르는 기본적으로 전투 진행이 상당히 느린 편에 속하고 따라서 이런 장르에 익숙하지 않은 게이머라면 특유의 느린 진행이 늘어진다라고 느끼기 쉬우며 이는 곧 진입장벽이 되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아르케랜드의 경우 그 진입장벽을 비주얼 퀄리티로 어느 정도 낮출 수 있을 만큼 SRPG 장르에서도 손에 꼽히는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맵이나 캐릭터, 스토리, 컷신 등도 화려하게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것은 전투에서의 비주얼이 아닐까 싶은데요. SSR, SR 캐릭터 하나하나는 물론 심지어 필드에서 볼 수 있는 잡몹조차도 각 무기, 속성, 스타일에 맞는 개별 모션과 이펙트를 가지고 있고 그 연출이 화려해야 할 부분에선 화려하고 디테일하게, 또 묵직해야 할 부분에선 묵직하게 연출되어 어색하거나 과하지 않고 절제된 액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가장 잘 살렸다고 느낀 부분이 바로 회피, 방어, 타격 등의 각종 피드백 모션인데요. 회피의 경우 적을 농락하는 듯 화려한 동작을 베이스로 부분적으로 슬로우 모션을 걸어 시원하게 연출되었고, 방어 모션도 단순히 이펙트로 퉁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공격을 한 방 한 방 막으며 캐릭터가 뒤로 밀려나면서도 다리 힘으로 정확히 버티고 있는 모션으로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약점 속성인 적에게 타격당했을 때는 직관적으로 속성 차이에 의한 추가 피해를 느낄 수 있게 이펙트가 나오며 모션 역시 훨씬 더 아프게 맞는 것처럼 변하는데요. 단순히 화려한 비주얼일 뿐 아니라 이러한 디테일 역시 잘 살아있기 때문에 게임이 느리게 진행되긴 하더라도 늘어진다 라는 느낌까지는 어느 정도 지울 수 있었습니다. 이는 즈룽게임즈의 전작 천직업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중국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SRPG 천직업을 아르케랜드라는 새로운 IP를 이용해 글로벌화한 작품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르케랜드와 천직업은 그 인터페이스나 UI 등이 많이 닮아 있습니다. 당시에도 중국 게임 무섭다 라는 평이 있을 정도로 천직업은 그 디테일한 전투 연출이 감명 깊었던 게임이었는데 아르케랜드의 경우 그 퀄리티 면에서 한층 진화한 그래픽과 비주얼을 보여주기 때문에 양산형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적어도 퀄리티라는 측면에선 비교 불가 클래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수상할 정도로 SRPG의 진심이라니까?
나쁘지 않은 전략성. 솔직히 SRPG라는 장르는 캐릭터마다 이동, 행동, 피드백, 종료라는 과정을 수행해야 하고 이를 상대방과 턴으로서 주고받아야 하기에 타 장르에 비해 속도감이 훨씬 떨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죠. 요즘처럼 속도감 있는 게임이 많을 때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고 재미를 느끼기란 여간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아르케랜드는 SRPG 특유의 전략적 재미를 잘 살려 속도감이 없더라도 나름 재밌는 게임성을 갖췄습니다. 아르케랜드엔 총 6개의 속성이 존재하며 적의 약점 속성을 공략해 받는 피해는 경감시키고 가하는 피해는 최대한 늘리는 식으로 전략을 짜야 하는데요. 거기에 더해 6개의 직업 특성이 맞물리며 속성 직업별로 조합과 배치를 달리해야 합니다. 더욱이 직업 특성엔 단순히 스탯의 차이가 있는 것뿐 아니라 탱커의 호위, 레인저의 회피와 넘어가기처럼 다양한 효과를 지니고 있는데요. 특히나 호위 특성의 경우 몸이 너무나도 연약한 딜러 캐릭터를 대신해 적의 공격을 대신 받아주는 효과가 있어 어디에 탱커 캐릭터를 배치하느냐에 따라 클리어 난이도가 첨예하게 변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적 딜러에게 순식간에 접근해 제압할 수 있을 정도로 이동이 자유로운 레인저, 적의 반격 없이 원거리에서 적을 쓰러뜨릴 수 있는 슈터 등 게임을 하는 내내 매턴 머리 굴리는 재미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딜로 찍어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자신만의 승리 플랜을 갖고 전투에 임한다는 느낌이 강했죠. 맵에서도 디테일한 전략 요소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단순히 섬멸 맵뿐 아니라 적의 진격을 방해하거나 특정 위치로 호위하거나 아군과 동떨어진 곳에 있는 NPC를 구출하는 등 스테이지마다 목표가 다양하고 이에 맞춰 조합을 즉각 바꿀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략에 맞춰 캐릭터를 교체하거나 배치를 바꿔야만 했습니다. 더욱이 맵 구석구석에 숨겨진 요소를 찾거나 버프 장판을 밟아 다음 턴을 유리하게 가져가는 등 단순 목표뿐 아니라 맵 자체에서도 전략 요소를 잘 살렸죠. 특정 스테이지 이후엔 목표나 맵 신경 안 쓰고 생각 없이 플레이했을 때 클리어 자체가 상당히 어렵도록 설계되어 있다 보니 이게 게임 초반엔 솔직히 뇌 빼고 해도 됐는데 나중엔 속성, 직업, 맵, 목표 등을 유기적으로 고려해 퍼즐 푸는 것처럼 머리를 굴려야만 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점이 SRPG만의 매력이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었죠. 또한 SRPG 하면 빠질 수 없는 확률 요소, 치명타, 회피, 더블 어택 등도 다수 존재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승리 플랜을 짜면서도 한편으론 럭키 펀치의 재미를 볼 수 있다는 점도 꽤나 괜찮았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여전히 느릿느릿한 턴제 진행인 SRPG이기에 취향에 맞지 않으면 당연하게도 지루하게 느껴지겠지만 이 정도면 취향 아닌 게이머도 한번 try 해볼 만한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몰입감 떨어지는 스토리. 네. 사실 이러한 장점들은 저번 CBT 광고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부분과 거의 동일합니다. CBT 때도 느꼈던 근본이라는 강점은 그대로 유지되었고 더욱이 디테일한 난이도 조절 덕분에 그 재미가 섬세하게 더해져 매력으로 다가왔죠. 하지만 모든 게임이 그렇듯 아르케랜드 역시 아쉬운 점이 아예 없진 않았습니다. 아르케랜드에서 가장 아쉬운 점으로 꼽으라면 단연 스토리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아르케랜드의 스토리 자체는 그리 나쁘진 않았습니다. 악마에 의해 잠식당한 침략국가 티타니아 제국에 쫓겨 도망치던 파로스의 공주 아비아, 그리고 그녀 앞에 기억을 잃고 쓰러져 있는 의문의 이방인. 아비아를 위험에서 구한 이방인은 그녀와 같이 모험을 떠나며 자신의 기억을 그리고 불꽃의 사자로서의 사명을 되찾아간다는 서사, 티타니아에 대항하기 위한 서방 국가들의 연합, 그 사이에 녹아있는 세세한 갈등, 그리고 주인공 일행을 서서히 조여오는 동방제국과 악마들의 음모. 이러한 설정은 왕도 서사로서 상당히 진부한 축에 속하지만 그럼에도 그런 클리셰가 잘 먹히는 건 사실이고 때문에 조금 긍정적으로 말하자면 서사 자체는 정통 왕도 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전달에 있습니다. 게임의 서사를 전달하는 것에 있어 캐릭터들의 대사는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특히나 외국어 대사를 한국어로 바꿨을 때 어색하지 않으면서도 전달력 있게 잘 번역하지 않으면 플레이어 입장에선 서사에 대한 몰입감이 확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르케랜드의 대사 전달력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캐릭터들의 대사 하나하나가 대부분 중국어를 거의 직역하다시피 옮겨놓은 말투에 그 내용도 서사에 대한 주요 내용보단 유치한 곁가지에 그치다 보니 계속 보고 있으면 오글거린다는 느낌을 도저히 지우기 어려웠습니다. 이게 가장 많이 드러나는 부분이 음유시인 캐릭터가 등장할 때인데요. 솔직히 대사 듣다 보면 게임하면서 스토리 스킵을 거의 하지 않는 저조차도 스킵이 너무 마려울 정도로 오글거립니다. 차라리 발 투명 드래곤을 다시 보는 게 덜 오글거리지. 더욱이 초반 스토리의 경우 감정적으로 이입할 시간도 없이 확 지나가고 서사에 대한 설명도 부족한 상태에서 플레이어는 배제해둔 채 자기들끼리만 아하 그렇구나 하고 의미 없이 설정들만 늘어놓다 보니 서사에 이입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오히려 일부 콘텐츠를 제외하면 풀더빙 되었다는 점이 아쉬운 점으로 작용했는데요. 아니 솔직히 이런 대사들 갖다 주면 아무리 연기 잘하는 베테랑 성우가 와도 이상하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진짜 평민이가 뭐냐 평민이가.
이 평민이?
결국 아르케랜드의 재미는 신경을 덜 쓴 게 팍팍 느껴지는 localizing 때문에 온전히 즐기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이전에 리뷰했던 타워 오브 판타지에서도 과도한 번역체의 사용 그리고 설명 없이 늘어놓기만 하는 대사들이 스토리 몰입에 크게 방해가 되었는데 그 맥락을 같이 하는 셈이죠. 이렇다 보니 게임의 중심이 되어야 할 스토리엔 전혀 몰입이 되지 않고 오히려 궁금하지도 않게 됩니다. 기껏 게임 잘 만들어 놓고 마감을 똑바로 하지 않은 셈인 거죠. 재미는 있는데 말이에요. 준수한 타격감과 전략. 근데 막상 전투는? 더빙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더빙 외에도 사운드 이슈가 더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게임에서 전투를 한다고 했을 때 기합소리나 공격대사가 많이 들리곤 합니다. 이러한 기합소리나 공격대사가 없이 조용히 전투를 하면 그 생동감이 떨어지게 되고 이는 곧 플레이어에게 어색하게 다가오기 때문이죠. 괜히 야스오가 Q 한번 내지를 때마다 하세기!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더욱이 아르케랜드와 같은 SRPG의 경우 실시간 전투가 아닌 턴제 전투에 비주얼 위주의 느린 진행이 특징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운드 효과가 몰입도에 훨씬 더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아르케랜드의 일부 캐릭터들은 기합 소리나 공격 대사의 싱크가 맞지 않거나 행동에 비해 캐릭터의 사운드가 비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었고, 더욱이 피격이나 방어, 회피 시에도 아무런 소리 없이 그냥 행동만 하는 캐릭터나 적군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결국 아무리 퀄리티 높은 비주얼과 전략적인 재미로 무장했다고 하더라도 싸우는데 달랑 칼소리만 들려온다면 전투에서 오는 생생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BGM도 그래요. 마비노기 영웅전이나 로스트아크 같은 다른 RPG 게임을 보면 보스전마다 다른 BGM을 사용하면서 스토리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몰입감과 긴박감을 확 끌어올리는 것에 BGM 역시 큰 비중을 차지하고 BGM을 잘 활용하는 것이 곧 서사를 끌어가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아르케랜드는 스토리 진행 중 등장하는 BGM은 나름 괜찮은 부분이 많았는데 전투 때 등장하는 BGM은 한결같이 똑같은 음악만 나오거나 아예 나오지 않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결국 유저 입장에선 기껏 게임 재밌게 만들어 놓고 막상 전투에 가니 재밌는데 지루하다 라는 아이러니한 기분이 들게 되죠. 참 재미는 있는데. 마치며 아르케랜드 SRPG라는 장르적 재미를 잘 살렸지만 그럼에도 아직은 그 마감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퀄리티도 있겠다, 재미도 있겠다, 콘텐츠도 나름 괜찮게 있겠다 싶지만 마지막 마감이 아쉽다 보니 솔직히 말하면 아직은 CBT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아직 게임 오픈 초창기이기도 하고 아쉬운 점으로 지적된 부분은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와, 망게임이네! 보단 기왕 재밌게 만든 거 잘 좀 해봐! 라는 아쉬움이 더 큰 것 같네요. 어쨌든 재미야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 잘 고쳐서 순항할 수 있겠죠? 순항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